구독자님들, 제 남편은 제가 백만 구독자를 달성할 때까지 촬영 안 한대요. <laughs> 하지만 엠비씨에 나오게 해버렸습니다.
그때 은빈이 내무능이지.
다음은 유퀴즈입니다.
난 유퀴즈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몰라.
목표. 유퀴즈 들으셨나요? 한 번도 안, 보, 안 봤다잖아요, 우리 엄마가.
본 적.
제가 나가야 유퀴즈 구독자 한 명 더 끌 수 있습니다.
니 나가면 볼게.
잘은 모르지만 유퀴즈는 딱 니하고 이게
응.
잘만.
사대가 맞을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.
그래?
왜냐면 그 이런, 이런 강연 프로그램은 거의 니 혼자 다 하잖아.
하배?
응.
근데 유퀴즈는 보면 조세호하고 유재석이가 이런 묻기도 하고
아, 아, 그런 대화 방식.
응.
또 같이
헉, 그거
응.
같이 또 그래.
은빈이 짱이지.
그니까.
너무 잘하지.
들으셨죠, 유퀴즈 여러분. 저 자신 있습니다. 저 강연도 잘하는 것 같지만 더 자신 있는 건 바로 인터뷰입니다. 저 뽑아주세요.
뭐 그래 어렵어? <laughs>
<laughs>